나는 아침에 바간이라는 지역에 도착했다. 그런데 빈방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야간 버스를 타고 와서 굉장히 아주 아주 많이 피곤한 상태이다. 결국 로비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호텔 직원분께서 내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수영장 침대로 나를 안내해 주셨다. 사람이 맛이 가면 길바닥에서도 잘 잔다는데 이날이 딱 그랬다. 체크인은 두 시부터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 잠을 자고 무작정 거리로 나와보았다. 여러분, 저는 잠을 깨고 여행자 거리라고 불리는 데로 나왔습니다. 어? 되게 신기한 광경이 제 앞에 있네요. 안녕! 안녕! <laughs> 진짜 아침에 너무 추워서 죽는 줄 알았는데 와, 그래도 조금 그래도 자니까 낫네요. 진짜 완전 노숙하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싶었어요. 너무 지금 여기는 이제 이바이크라고 바이크를 빌려야 된다는데 빌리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 좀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얀마 바간은 바깥에서는 소가 돌아다니고 날씨가 추워서 담요가 정말 필수이다. 미얀마 양곤과는 사뭇 다른 날씨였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햇빛은 강하기 때문에 선크림은 필수로 발라줘야 된다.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다. 아, 그런데 지금 보니까 햄버거에 벌레 붙어있네. 이곳은 미얀마 바간에 가면 모두 다 한 번쯤은 갈만한 엄청난 햄버거 맛집이다. 그런데 팩트 폭격 하나 하면 음, 미얀마는 사실 막 엄청나게 맛있는 곳이 많이 없어서 뭐 맛있긴 했는데 쉑쉑버거가 더 맛있다. 야, 뭐 있나? 뭐 먹을, 뭐, 먹을 거라도 주고 싶은데 없는데. 응. 손거울? 손거울이라도 줘야겠다. 일로, 가만. 응. 악수. 스마일. 스마일. <laughs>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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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닭싸움 현장. <laughs> 레알 닭싸움. 온 마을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어.
여기 너무 개가 무서운데? 너무 개가 무서워. 뭐 소리가 너무 위협적이야. 파고다를 갈 때는 이렇게 맨발로 항상 돌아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발이 더러워지는 거는 <laughs> 어, 아직 그래도 깨끗하네. 감수해야 됩니다. 어, 엄청 반짝반짝 판타스틱한 어, 금 파고다. 이미 나를 찍기엔 포기했다. 근데 눈으로 이렇게 관찰해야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진짜 미얀마 사람들한테 불교는 정말 생활의 한 그냥 공간인 것 같아요. 약간 흡사 인도 느낌이고요. 지금 뜬금 여기에 자고 있어. <laughs> 저는 지금 이바이크를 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와, 난 가고 있다, 바이크를. 오이씨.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와! 진짜 마스크 사오길 진짜 잘했어요. 마스크 안 샀으면 진짜 먼지 다 먹을 뻔했어. <laughs> 그리고 기왕이면 선글라스도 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먼지가 너무 많이 날라서 눈이 아프거든요. 진짜 내 생에 스쿠터 같은 걸 다 타보다니 너무 신기해. 쏘이 달려! I am super driver다. 나는 super driver. 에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relax, relax 하자, relax. Relax 하자. 아, 저는 super driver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지금 모자 날라갈까 신경 쓰느라, 앞에 말 지나가느라 지금 신경 쓰느라, 길 찾느라, 가방, 가방 지키느라. 한번 가봅시다. 시동 걸고. 아, 도대체 어쩜 카페길래 이렇게 가기가 어려운 길인 거야. 진짜 개 보고 말 보고 소 보고 다 보네 오늘. 여기는 완전 local 아니야, local? 완전 local인데? 이거 빨랫감 보니까 지금 완전 local 느낌 장난 아닌데? 되게 이쁘다. 다 왔습니다. 판타지아 어쩌고. 어, Riverview. Parking lot. 어, there's parking lot. 어떡해, 엄청 귀여운 강아지들 있어요. 내가 다가가면 도망갈 것 같아. 아이고 귀여워라. 너네 뭐하니? 너네 뭐하니? 싸우니? <laughs> 너네 싸우니? 너 뭐하니?
아보카도 바나나 생과일 주스인데 이게 천 원 정도 있거든요? 실화냐? <laughs> 천 원 실화냐? 지금 양이 엄청 많은데 이걸로 저녁 때워도 되겠다. 여기가 인디아 못지않은 그 약간 pay 시스템이 있네. 아니, 제가 아까 그 이바이크 반납하고 했는데 돈을 더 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내가 우겼죠, 막, 막 아니 왜 나 아까 already I paid 어 했다. 나는 already pay 했다. 이미 냈다. 이랬는데 안다. 근데 돈 더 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no, no 이러면서 어, yeah, all finished. No, no, no 이러니까 뭐 오케이, go 그래가지고 그냥 갔어요. 이거 잘못하면 난, 난 안 그래도 지금 그 가격에 한 거 눈탱이 맞아가지고 억울해 죽겠는데 돈을 어떻게 더 내. 그래가지고 아 너무 피곤해 지금. 이러다 병나겠어, 병나겠어. 이 모기, 아, 이 먼지와 이 빵빵 소리와 아우 정신없어.
여러분, 저는 지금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아, 이거 이바이크 스쿠터, 스쿠터 되게 좋은데 약간 정신없고 무섭고 진짜 그 미얀마 교통체증이 진짜 심한데 여기서 스쿠터를 타면 진짜 한국에서 운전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약간 기빨려가지고 약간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사람은 샤워를 해야 반짝반짝 빛이 난다니까요. 아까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laughs> 아, 역시 사람의 컨디션을 좋게 해주는 데는 샤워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하고, 어, 이제, 어, 잘 건데, 짜잔, 이건 이제 샤워하고 이제 나서 입는 옷인데요. 전 이건 잠옷을 입을 겁니다. 왜냐하면 옷이 없, 옷이 있긴 한데 지금 빨래를 못 해가지고 빨래도 해야 되고 그래요. 근데 아, 이번 미얀마 여행은 뭔가 완벽하진 않지만, 어, 그래도 순간순간 기억에 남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여행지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막 요즘 막 마음이 막 첫 세계 일주를 할 때는 그냥 완전 백수의 느낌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따로 수익 창출하는 것도 없이 지출만 하는 상태였지만 지금은 이제 돈을 벌고 있는 입장에서 연차 휴가를 쓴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음이 마냥 편하게 여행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적인 제한이 있으니까 이제 또 집에 돌아가는 비행기를 생각을 해서 일정을 짜야 되는 것도 굉장히 좀 아쉬운 감이 있고, 그런데 지금 사실 이제 메일들이 막 몇 개씩 막 쌓여 있는데 지금 답장을 안 하고 있거든요. 빨리 답장을 해야 돼요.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로 좀, 아, 뭔가 되게 힘든 것도 많고 뭔가 불안한 것도 많고 그런 여행이 되고 있는데, 아, 이번에 일출은 되게 좋았어요. 일출 되게 좋았고 그런데 일몰은 안 봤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막 제가 이바이크 탔잖아요. 부릉부릉 그거 타는데 진짜 허벅지에 지금 알이 박인 것 같아요. 너무 힘을 줘가지고 허벅지에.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이바이크 탄 것도 되게 스쿠터 같은 건데 저한테는 정말 신비한 경험이었고, 저 여기 보이세요? 멍든 거? 안 보일라나? <laughs> 안 보이려나? 저 여기 멍들었거든요. 그 아기 원숭이한테 지금 멍, 그거 물려가지고 멍도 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아기 원숭이가 뭔가 그립기도 하고 그런 밤이네요. 네, 미얀마 와서는 일기는 안 쓰고 그냥 뭐 하지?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드냐. <laughs> 그냥 오늘은 이제 일하고 이제 다음 주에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강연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준비도 해야 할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불안한 감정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이제 해야 되거든요. 뭔가 그런 걸 해야, 할 건 또 해야 또 마음이 놓이는 성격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일부러 오늘은 무려 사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호텔이 있고요. 되게 좋네요. 확실히 이제 피곤한 날에는 이렇게 좋은 방에서 자야 또 이제 다음날 또 개운하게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쵸? 아, 여러분 그럼 우린 또 내일 만나요. 안녕.
나는 이제 이천오백여 개의 사원이 있는 바간을 떠나 껄로라는 새로운 지역으로 향한다. 이제 미얀마 여행도 중반부를 지나가고 있다. 과연 껄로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